이장환 박사가 보내준 물리연구 논문 자료입니다. 이미 전문가한테 다 확인하고 오는 길이고 논문엔 아무런 문제가 없답니다. 곧 다른 논문들도 찾는 대로 보내올 거라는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? 당신이 다 아니라고 했잖아요. 이장환 박사가 죄다 거짓말한 거라고. 근데 이제 와서 다른 증거가 나오니까 그건 완전히 다른 문제다. 그러다 또 다른 증거 나오면 그땐 또 말을 바꿀 건데 내가 당신 말을 어떻게 믿어요? 어떻게 그렇게 복제 줄기세포가 없다고 확신할 수가 있는지. 무슨 정황이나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. 이젠 당신 말만으로는 부족하다고. 내가 당신을 믿어야 될 이유? 난 지금 그게 필요하다고. 나한텐 증거가 필요하다고.